안녕하세요. 시니어 마음지혜 라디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 한켠에 따뜻한 불빛이 되어드릴 이야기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오십 대부터 준비해야 하는 노년의 삶입니다. 이 말 속에는 단순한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라는 인생의 방향이 담겨 있습니다. 어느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러나 그 숫자에 담긴 삶의 태도는 결코 가볍지 않다. 오늘은 바로 그 태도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조용히 마음의 문을 열고 오늘 이야기를 함께 걸어가 볼까요? 오십 대라는 나이는 참 묘합니다. 젊지도 그렇다고 완전히 늙지도 않은 경계선. 이 시기를 지나면 몸의 변화도 사회적 역할도 인간관계도 서서히 달라지죠. 회사에서는 후배들에게 자리를 내어줘야 하고 집에서는 자녀들이 독립하면서 부모의 자리도 조금씩 비워집니다. 그리고 어느새 자신을 돌아볼 시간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불안해합니다. 이제 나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까? 앞으로 뭘 해야 하지? 나는 여전히 의미 있는 사람일까? 이 질문들이 마음속에서 울릴 때 우리는 준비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오십 대는 노년을 준비하는 시간이자 두 번째 인생을 설계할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하지만 준비란 단순히 돈을 모으는 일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진짜 준비는 마음의 방향을 정하고 삶의 온도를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먼저 경제적 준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이 퇴직 이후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두려움의 대부분은 모르는 것에서 옵니다. 내가 앞으로 얼마를 쓰며 살아야 하는지, 어떤 식으로 생활비를 유지할 수 있는지 그 기본조차 모르기 때문입니다. 경제적 준비란 거창한 투자가 아닙니다. 자신의 소비 패턴을 점검하고 작게라도 고정적인 수입원을 만드는 일입니다. 요즘은 유튜브, 블로그, 재능 공유 플랫폼 등 시니어 세대가 새로운 방식으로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시대이죠. 중요한 건 내가 가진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믿음입니다. 어느 오십팔 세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사에서는 퇴직했지만 인생에서는 아직 퇴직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삼십 년간 회계 업무를 하던 경험을 살려 퇴직 후 소규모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세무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은퇴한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전문가로 불립니다. 경제적 자립은 단순히 돈을 버는 행위가 아니라 존재의 자존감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아닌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확신은 노년의 삶을 가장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기반입니다. 하지만 경제만으로는 인생의 균형을 잡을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건 마음의 준비입니다. 노년은 단순히 시간이 흐른 결과가 아니라 삶의 속도를 조절하는 지혜의 시기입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더 이상 빠름이 미덕이 아닙니다. 이제는 깊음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너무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자녀를 위해, 가족을 위해, 회사와 사회를 위해 자신의 욕구를 뒤로 밀어둔 채 달려왔죠. 하지만 이제는 조금 멈춰서 나 자신에게 묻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는 진짜로 무엇을 좋아하는가? 무엇을 할 때 마음이 편안한가? 이 질문의 답을 찾는 과정이 바로 마음의 노후 준비입니다. 어느 육십이 세 남성은 퇴직 후 처음으로 붓을 잡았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그림을 좋아했지만 먹고 사는 게 우선이라며 포기했죠. 그런데 은퇴 후 다시 그 꿈을 꺼내 들었고 지금은 마을 문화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수묵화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야 진짜로 나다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음의 준비란 과거에 미뤄둔 나의 꿈과 감정을 다시 꺼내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행복의 본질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죠. 오십 대 이후에는 인간관계도 달라집니다. 젊을 때는 일과 성취 중심의 관계였다면 이제는 온기와 진심이 중심이 되는 관계로 옮겨갑니다. 인간관계의 양보다 질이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인지, 서로를 존중하고 기다려줄 수 있는 관계인지 돌아봐야 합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단순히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이해받지 못하는 관계 속에서 느끼는 외로움입니다. 따라서 좋은 관계를 남기는 것이야말로 가장 값진 노후의 자산입니다. 그 관계의 시작은 언제나 나의 말 한마디에서 비롯됩니다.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안부를 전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내 마음의 온도를 바꾸고 상대의 하루를 빛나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삶의 의미를 재정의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오십 대 이후의 인생은 어떤 목표로 살아야 하나요? 저는 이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이제는 성과가 아니라 의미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무엇을 이루느냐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일, 하루를 감사함으로 채우는 일, 그 모든 것이 곧 의미 있는 인생의 한 장면이 됩니다. 노년은 끝이 아닙니다. 다시 나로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이 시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이 쌓아온 모든 경험이 이제는 누군가의 길을 밝혀주는 등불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노년의 삶은 준비된 사람에게는 선물이고 준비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된다. 당신의 오십 대가 불안이 아닌 새로운 시작의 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문을 여는 열쇠는 바로 지금의 당신 안에 있습니다. 오늘의 한 문장 노트 이렇게 남깁니다. 삶의 후반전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결정한다. 당신의 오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한 말 한마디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